안녕하세요, 낚시금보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시화방조제로 캠핑을 한번 가볼까 하는데 짐을 좀 싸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고기가 얼마나 잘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요. 캠핑 가방 싸는 것 좀 영상 한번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캠핑 장비 한번 싸볼게요. 자, 캠핑 장비를 싸야 되는데 일단 가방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가방이 너무 오래 써갖고 도마 있고요. 뭐 핫팩은 엄청 많아요. <laughs> 하도 추울 때 댕기니까 핫팩 6개 뭐 이런 것도 있어갖고 넣어놓으면 편하죠. 넣어놓고 미니 화로, 식탁보, 베개다. 한참 사놨네. 베개, 베개야. 가방 안에 들어가 있어라. 베개, 에어베개 이렇게 있고, 수저. 어? 내 거 에어매트 어디 갔지? 에어매트 파란 색깔. 요 놈은 집이 따로 있을 텐데 이건 일단 두고 넣어놓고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필요한 거 텐트 들어가 주시고, 아씨, 의자 차에 있나 보다. 자, 그다음 침낭 들어가 주시고, 그다음 베개 넣어 주시고요. 베개는 2개 넣어 줄게요. 식탁, 1인 식탁, 높은 식탁, 그 다음에 바람막이, 황해볼락 잡으면 잡아 먹어야 되고 구워 먹어야지. 그리고 미니 화로 혼자 가갖고, 자, 코펠 하나, 라면은 끓여 먹어야죠. 코펠 하나, 주전자 챙기고, 모바일 팩을 2개를 여기다 넣고 들어가냐? 야야야, 사이 좋게 있어야 된다. 보조 배터리 넣고, 후레쉬 넣고, 예라이. 그 얼른 가스랑 그거 좀 사올게요. 아우, 사와야겠다. 방금 다이소에서 가스랑 솥 사왔어요. 아우, 준비하기 힘드네. 이것만 넣으면 준비 끝입니다. 이거 좀 불편한데, 이렇게 되면 왜 이렇게 자리가 안 나는 거야? 이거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고. 자, 그렇지. 이렇게 하면 되고. 잠깐 오토바이 갔다 와야 되겠네. 씨. 자, 넣어 들어가시고, 넣어 들어가시고, 넣어 들어가시고. 나이스. 됐고요. 준비 끝났고요. 일단 시화방조제 가서 보시죠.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오토바이를 다 세팅을 했는데, 어우씨, 어마어마합니다. 뒤가 지금. 한번 가보실게요. 가볼게요. 아씨, 엄청 무거운데? 내가 못하겠네. 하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네, 오로지 돈 벌 목적으로만 보면 할만하죠. 안녕하세요, 낚시금보. 어이구 씨. 안녕하세요, 낚시금보입니다. 오늘 시화방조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도 일단 여기서 캠핑을 하고, 그 다음에 낚시도 하고 재밌게 하루 정도 하루 보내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가 낚시할 때 좀 보시죠. 바람이 지금 여기로 부는데 낚시할 만할 것 같아요. 일단 텐트부터 치시죠. 텐트를 치고 일단 식사를 좀 할까, 아니면은 찌낚시를 한번 던지고 식사를 할까 생각 중이거든요. 어디가 위야 아래고, 뭐 위아래 구별은 딱히 없는 걸로 하고, 여기가 괜찮을까? 어디가 괜찮을까? 아, 여기다 쳐야겠다. 이렇게. 자, 좀 울퉁불퉁해도 잘 수 있어요. 울퉁불퉁해도 충분히 잘 수 있으니까. 차차. 자, 아, 차차차.
이번에 한 방에 세워보도록 할게요. 저번처럼 막 난리 부르스를 치면 안 되니까. 잘. 조금 여기가 텐트 치기에는 석축이 너무 불편해서 좀 짜증나는 때가 있는데, 그래도 매트 깔고 자면은 잘만 하더라고요. 자, 그래도 간만에 와서 기대는 됩니다. 고기를 잡는 것도, 고기 잡는 게 기대되는 것보다 간만에 이렇게 혼자 나와서 재밌게 놀고 가는 게 기대가 돼서. <laughs> 자, 자자자. 별거 없어요. 그냥 이거 꽂으면 돼요. 똑딱이. 또 파란 매트 깔아야 돼요. 자. 아우, 힘들어라, 씨. 어우, 들어가. 어우, 어우, 돌아와. 어우, 한참 걸렸네. 어우, 들어가. 의자 하나 피고. 어우, 갯강구들이 슬슬 나오나 보네. 장갑을 못 갖고 와서요. 육장갑으로 대신하겠습니다. 낚시 준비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생일 선물로 와이프가 사준 건데 기분이 좋습니다. 짜짜짜짜짜. 한번 내려가 봅시다. 내려가 봅시다. 배터리가, 네? 배터리가 쟁여놓은 게 있을 텐데. 새거 두 개. 뭐야, 쟤는 왜 또 들어가면서 불을 또 배터리가 꺼진 거야, 얘는 왜. 아, 이 찌들이 싸구려 찌들이 꼭 이렇게 하나씩 있어요. 어? 싸구려 찌들이. 에이. 감도 좋습니다. 일단은 올라가서 좀 뭐 좀 먹고 물 빠지면 유일대 갖고 와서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괜찮네. 쓸만합니다. 그렇게 엄청 좋진 않은데 제 기준으로 아주 마음에 드는 낚싯대입니다. 아, 그러면은 어우, 마음에 들어. 올라가서 고기 한번 구워 먹고 물 빠질 때까지 놀아야죠. 자, 갑시다. 고기 구워 먹으러. 됐고, 으아. 먼저 불을 지펴야죠. 너무 많아서. 엄마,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뭐 동그란 게 나와. 약하게 불 좀 붙일게요. 라이터 어디 갔냐? 라이터. 해갖고 집게로 안에 집어넣어. 그렇지. 잘 붙겠죠 뭐. 하나 더 넣어야지 위에다. 어디 갔냐? 붙긴 붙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거.
불만 몇 번째 피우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제 슬슬 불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아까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어우, 그 토치를 꼭 챙겨야 될 것 같아요. 토치 괜히 안 챙겼다가 이꼴 났어요. 아, 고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채살 호주 굽겠습니다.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아, 좋다 좋다. 자, 소금을 구워주고, 자, 식초 뿌렸잖아. 식초 부었잖아. 아따 마 겁나. 아이, 차차차 진짜. 자, 이것 때문에 왔거든요 사실. 죽여준다 진짜. <laughs> 죽여줍니다. 자, 이건 얇아갖고 익었어요. 와, 너무 맛있다. 응? 와, <laughs> 이거거든요. 와, 진짜 맛있네. 와, 와, 최고예요 진짜.
와, 너무 맛있다. <laughs> 맛있다. 소고기 한 근인데 이거 두 개가 한 근이 좀 넘어요. 700g인데 수입산 사니까 싸네. 아, 좋다. 이거 앞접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코페 갖고 와야 되겠네. <clears throat> 이 친구는 앞접시가 있어야겠어요. 자, 앞접시 갖고 왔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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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스테이크야, 스테이크. 너는 소고기가 두꺼우니까 소금을 양쪽에 치자. 와, 씨, 이거 아니겠습니까? 와, 너무하네 진짜. 맛있게 먹어줄게. 사이좋게 지내라. 와, 이거 너무하네 진짜. 너무해. 뭐 익었겠지 뭐. 미쳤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와, 아 뜨거.
맛있어요. 2리터니까 4분의 1만 넣으면 돼. 좀 더 넣어. 끈다, 끈다. 끓어, 끓어, 끓어요, 끓어. 와, 미쳤다. 뭐야, 라면 다 먹었어. 젓가락 하지도 않았는데. 자, 한번 낚시하러 가보시죠. 물이 많이 빠져갖고 낚시가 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저 멀리 던진 다음에 흘려야 돼요. 야씨, 3분의 1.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잡았다.
그렇지. 그렇지. 역시 냄새나는 미끼. 아따, 괜찮은 놈 나오네요. 완전 에럭은 아닌데? 바로 나와줍니다. 야, 따. 한 20급 나와주네요. 자, 쳐박아야. 재밌겠는데 오늘. 미끼가 어떻게 이렇게 한 번에 다르지? 자, 드디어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가보시죠. 한 마리 잡았는데 카메라 안 켜고 이걸로 잡았어요. 아이폰을 이걸로 잡아서 미끼를 안 켰구나. 확실히. 자, 아, 저만한 사이즈 한 두세 마리만 더 잡으면 딱 재미지는데. 근데 일단 깝치지 말고. 네. 자, 뭐 합사줄이 감겨 있는 것 같아. 저 정도면은 너무 그거 됐고. 씨발, 쭈꾸미다. 쭈꾸미다. 쭈꾸미 주웠어요. 와, 와, 실화야 쭈꾸미? 진짜로 주웠어요 그냥. 뭐 어떡하면 좋지? 라면 먹었어. 아, 씨. 그래, 너 살려줄게. 자, 가라. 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아요. 저 좀 잘게요. <laughs> 아, 좀 하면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이씨, 좀 피곤하네요. 자, 이번에 시화방조제 어쨌든 고기 있어요. 지금 오늘 조금 물때에다가 제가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지금 못 잡은 거지만은 아주 좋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시화방조제 고기 있습니다. 고기 있어요.
자, 시화방조제 고기 있습니다. 아씨, 집에 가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아, 그냥 잘래. 피곤해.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 이씨, 겁나 미끄러웠을 텐데. 지금 그러면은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아, 맞다. 우리 애러기들, 우리 애러기들 밥 줘야지. 야, 너네들 이거 지렁이 많이 먹고 쭉쭉 커라잉. 응? 지렁이 많이 먹고 쭉쭉 크고 금방 다시 올게. 금방 다시 올 테니까 좀 기다려봐. 다음번에 와가지고는 아주 그냥 다 털어먹고 오겠습니다. 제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네요. 그래도 딱 물 빠지기 저 2단 석축 딱 물 빠지기 전에 딱 그놈 그때가 빠바밤빰빰 빠바밤빰. 자, 그러면 일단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12분이거든요. 간조인데 도저히 졸음을 이길 수 없어서 한숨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아침에 보시죠. 안녕하세요, 낚시금보입니다. 지금 10시 반이거든요. 지금까지 잤어요. 아, 진짜 잘 잤네. 그러면은 텐트 좀 정리하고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아, 정리해야 되네 또. 아, 잠시만요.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착했거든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또 짐 정리하러 들어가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